엘을 위협하는 녀석은 한 놈도 놓치지 않겠어. 한참 부족해. 더 강해져야만. 임무 완료. 다음 장소로 이동하자. 이럴 리 없어. 다시 덤벼! 이래선 안 되는데. 이 검은 언제나 엘을 위해 존재하길. 모든 것은 엘의 순환 아래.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. 이럴 리가. 이러면 안 돼. 내가 전부 만회할게. 거짓된 세계를 단죄하리. 천지에 검의 낙뢰가 내리니 이것이 내가 존재하는 이유. 이 세상이 불온한 숙명에서 해방되길. 내가 무슨 짓을... 이게 내게 주어진 운명인가?